안녕하세요. 세종시 부동산 마스터를 꿈꾸는 세종의 사위, 세종부마 구영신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과거 약 2년간 개인 사정으로 쉬는 동안 정권이 바뀐 뒤 2022년도부터 부동산 관련 세법의 많은 부분에 변화가 있었지요. 다시 공인중개업 현장으로 돌아가기 전 다시금 세법 지식을 리뉴얼도 해야 할 것 같아 개정 세법별로 또 사안별로 비록 파편적이라 할지라도 핵심 사항을 여러분과 함께 구슬 꿰듯 꿰어가볼까 합니다. 이 또한 지난 3회에 걸쳐 정부가 세법 개정안을 발표한 후 이행하지 않고 있는 정부 세법 개정 발표 사항을 모니터링 해본 것과 같이 이 또한 사안별로 연속해서 시리즈로 저도 학습하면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법은 세무 전문가의 영역이긴 하나 중개 현장에서도 가급적 정확한 1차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수요자의 의사결정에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먼저 2023년 1월 12일부터 적용되는 살아있는 현재 적용되고 있는 일시적 2주택자의 종전주택 처분기한 연장 내용입니다. 내용의 골자는 종전주택이 있는 상황에서 일시적으로 2주택이 되는 경우 양도소득세, 취득세, 종합부동산세 모두 중복 보유 허용기간을 3년으로 통일하겠다고 발표했었습니다. 세계 법 모두 시행령 개정사항으로 소득세법 시행령, 지방세법 시행령, 종합부동산세법 시행령을 2월 중에 공포했습니다. 동내용은 발표일부터 시행일까지 매물이 얼어붙는 상황을 방지하고 일시적 2주택자들의 출구를 발표 즉시 만들어준다는 취지에서 발표일 2023년 1월 12일로 소급해서 적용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따라서 양도소득세와 취득세의 일시적 2주택의 경우 2023년 1월 12일 이후 처분하거나 양도하는 분부터 적용되고요. 종부세의 경우에는 2023년 납세의무 성립분부터 적용하되 2022년 일시적 2주택 특례를 신청한 경우에도 적용 가능합니다. 세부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일시적 2주택 특례제도는 1세대가 1주택을 보유하면서 이사 등을 위해 신규주택을 취득해서 일시적으로 1세대가 2주택이 되는 경우에 종전주택을 처분 기한 내에 양도하면 1세대 1주택 혜택을 주었던 제도이죠.
종전은 양도세의 경우 1세대 1주택인 경우 비과세 혜택을 주었고, 더하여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최대 80%포인트까지 받을 수 있었고요. 취득세의 경우 조정대상 지역에서 2주택을 취득하는 경우 8%의 중과를 적용해야 하나 일반 세율 1 내지 3%를 적용했습니다. 또한 종합부동산세도 1세대 1주택인 경우에는 기본공제 12억 원을 받고 고령자인 경우와 장기 보유한 경우에 세액공제를 최대 80%까지 혜택을 주었죠. 일시적 2주택자가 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종전주택을 양도세, 취득세 경우 종전주택과 신규주택이 모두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경우 일시적 2주택의 중복 허용기간을 2년만 인정했고요. 종부세에서도 2년만 중복기간을 인정하여 혜택을 주었는데, 이번 개정으로 일시적 2주택의 중복 보유기간을 양도세, 취득세, 종부세 할 것 없이, 또한 조정대상 지역, 비조정대상 지역 할 것 없이 모두 신규주택 취득 후 3년간 중복기간을 인정해서 일시적 2주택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2023년 1월 12일부터입니다. 지금까지 일시적 2주택자의 양도세 비과세 특례, 장기보유 특별공제, 취득세의 중과 배제, 종부세의 기본공제와 세액공제를 받기 위한 2주택 중복 보유기간이 2년에서 3년으로 연장된 세법 개정 사항을 함께 알아본 저는 세종의 사위, 세종부마 구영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